하시고 용납해 가시면서 자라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다 우리는 교회법 들이댑니다. 총회법 들이댑니다. 이걸로 하라는 거예요. 이걸로. 이거 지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율법 조문이에요. 율법 조문. 대다수의 교회가 율법 조문 지켜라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율법 조문 지켜라. 이거 지키면 아, 훌륭한 성도네요. 아, 훌륭한 목사네요. 이거, 이거 기준에서 벗어나면 저거 목사도 아니야. 하나님은 목사 그렇게 만들지 않습니다. 권사 장로 그렇게 만들지 않습니다. 법으로 만들지 않아요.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가야 되는 거예요. 법의 기준을, 우리의 율법의 기준을 허물 수 있는 은혜의 기준이 먼저 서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을 한 설교로 다 우리가 소화하거나 이해하기 너무나 어려워요. 그렇지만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의 자리를 사모하면서 말씀 속에서 영과 육을 구분하며 세상으로 나아갈 때, 세상 속에서 또 치열한 영과 육의 전쟁을 벌이고 나서 또 하나님의 말씀의 보좌 앞으로 또 점검하고 또 육을 버리고 또 점검하고 육을 버리고, 여러분 그 작업들을 여러분 계속 신실하게 나가보세요. 여러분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주변에서 너 변했다 이렇게, 너 변했다 이래요. 신령한 거 많이 해가지고 변했다는 소리 안 나와요 여러분. 어, 너 이렇게 하면 뒤집어져야 되는데 너 괜찮네. 너 이렇게 하면 못 참아야 되는데 평안하네. 육신, 육신의 기준에서 해방된 거예요. 육신의 기준에서 자유케 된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이러한 해방을 맛보길 원하세요. 이러한 자유를 주시길 원하세요. 우리는 육신의 기준에 여기 속해 있는 자유만 원하잖아요. 여기 제발 내 육신의 기준 다 맞춰줘라. 다 맞춰줘라. 맞춰줘라. 하나님 이거 해방시키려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셨는데, 그리고 영으로 살고 애굽으로 살지 못하고 애굽, 애굽에 살던 모든 습관을 못 받고 광야에서 다 처리하고 이제는 가나안으로 나아가는 삶, 영으로 사는 삶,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는 삶, 이 삶으로 저와 여러분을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영으로 깨닫고 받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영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육이고 혼이었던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다고 생각하고 영적인 것이라 생각하였지만 우리가 분별하지 못함으로 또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때와 또 영혼들의 영적인 상태를 우리가 분별하고 고려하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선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악으로서 사망으로서 역사했던 것들을 수많은 그러한 시간들을 봅니다. 주님, 날마다 내가 죽노라 한 바울과 같이 날마다 육신에 속한 내가 죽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육신에 속한 나의 기준에서 자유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영에 속한 나 성령께 매이게 하시고 말씀에 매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에 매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삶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